준비됐나요?
네.
시작. 아유, 잘하네. 보자마자 자신감 있게 예쁘게 써주세요. 아유, 잘했어요. 시작.
깜빡하고 여기서 3 하트 그려.
괜찮아요. 천천히 해주세요. 집중해서. 생각이 날 때는 얼른얼른 써주는 거예요.
네.
그렇지, 지금처럼. 우와, 너무 잘했어요.
네.
초강력 스피드 한번 보여줄까요?
예.
시작. 그렇지. 우와, 이렇게 빨리 할 수 있었어? 예쁘게 쓰려고 아까 천천히 쓴 거구나. 빨리 하는 건 좋은데 또 너무 빨리 하려고 막 서두르다 보면 실수가 나오니까 집중해서 열심히 하다 보면 틀리지도 않고 빠른 것도 엄청 빨라질 거예요.
네. 네. 네.
5 만들기 해볼게요. 2는 3, 또 3은 1은 또 5,
2, 4개, 하나, 만 개.
빵개, <laughs> 또 4는 자, 이거 5 만드는 거 어려워요? 안 어려워요?
안 어려워요.
너무 쉽지요? 시작. 잘하네.